자, 그리고 자궁근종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생기냐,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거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먼저 월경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심한 분들은 굉장히 심해요. 뭐 약을 먹어도 안 된다, 진통제를 먹어도 너무 힘들다, 일상생활 못하겠다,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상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이상출혈은 40대가 지나면서 폐경에 가까워지면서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월경량이 많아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평소보다 피가 많이 나오거나 아니면 월경 기간이 대개 7일 이내로 끝났는데 7일 이상으로 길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생리혈이 덩어리로 나온다 이런 말씀 표현도 많이 하세요. 덩어리채 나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생리 기간이 아닌데 자꾸 피가 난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런 현상이 반복되다가 심한 경우에 빈혈이 아주 심해져 가지고 굉장히 빈혈이 심한 분들은 정말로 쓰러져서 오시는 분도 있는데요. 대개는 이제 요즘은 그 정도가 되기 전에 병원에 오셔가지고 진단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통이나 복부팽만의 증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배가 묵직하거나 아플 수도 있고요. 아랫배가 뻐근하다, 뭔가 좀 눌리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하고요. 골반 통증이나 압박감을 느끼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자궁이 방광과 직장과 가깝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커지면서 소변, 대변 보는 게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방광을 누르면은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시원하게 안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직장을 누르게 되면은 변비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임신과 출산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여성에서 좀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임신이 잘 안 되거나 임신 유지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연분만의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특별히 한 증상이 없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이게 모든 환자에서 이런 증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 증상이 없어가지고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